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자, 청계 SK뷰 분양가가 나왔는데 역시 비규제 지역이다 보니까 분양가가 상당히 비싸게 나왔는데요. 여기 입주자 모집 공고 정리하면서 청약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결정해 보시길 바랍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요약된 거 보면 최고 삼십사 층이고요. 세 개동 삼백구십육 세대 중에서 백팔 세대만 일반 분양합니다. 오구 에이비씨 타입 그리고 팔십사 타입 딱 하나 남아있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 팔월 구일, 특공 접수 팔월 이십일일, 당첨자 발표일은 팔월 이십구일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십오 년 칠월로 한 이 년 정도 남아있고요. 비규제 지역으로 들어가고 서울 거주하시는 분들한테 백 퍼센트 우선 공급합니다. 서울 거주 기간 요건은 따로 있지 않아요. 전부 다 팔 호 이하이기 때문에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받지 않았고요. 재당첨 제한 없고 전매 제한 일 년, 거주 의무 없습니다. 오구 타입 같은 경우는 일 인 미혼 생애 최초 특별공급 가능하고요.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 퍼센트, 중도금 대출은 모두 다 가능합니다. 중도금 이자는 후불제로 납부해 주시면 되겠고요. 오구 에이비씨 타입 뭐 총 분양가를 보면 거의 십억에 육박하는 거 볼 수 있고요. 팔십사 타입은 십삼억 중반대. 발코니 확장비가 다소 비싸게 나와서 발코니 확장비까지 포함된 가격으로 보셔야겠죠. 자, 오구 에이비씨 타입은 그래도 골고루 나와 있고요. 오구 비 타입이 물량이 가장 많네요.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딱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가점제로 당첨자를 선정할 것 같습니다. 팔십사 타입 분양가가 다소 비싸 보이긴 하지만 물량 자체가 워낙 적기 때문에 뭐 완판되는 데는 전혀 무리되지 않을 거예요. 오구 타입이든 팔십사 타입이든 생각보다는 높은 가점 커트라인이 형성될 것 같습니다. 자, 자금 계획 보면 오구 타입, 팔십사 타입 나눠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입주 시점까지는 계약금 정도만 있으시면 되는데 입주하고 나서가 이제 필요한 금액이 굉장히 많아지죠. 전세를 준다고 했을 때는 더 많은 금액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금 계획에서는 항상 십 퍼센트 정도는 여유롭게 잡아두시는 게 좋겠고요. 자, 최근에 서울에서 분양했던 걸 보면 자, 래미안라그란데 여기도 분양가가 상당히 비쌌어요. 자, 오구 타입이 구억이 조금 안 되고 팔십사 타입이 한 십일억이 조금 안 되는 선인데 오늘 특공 접수 경쟁률이 나왔는데 엄청나게 높은 경쟁이 발생했습니다. 보통 특공보다는 일 순위 경쟁률이 더 높기 때문에 내일 경쟁률이 나오겠지만 이것보다는 훨씬 더 높은 경쟁이 발생할 거예요. 분양가가 저렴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높은 경쟁률이 발생했습니다. 롯데캐슬 이스트폴, 자, 여기도 예상보다는 분양가가 더 비싸게 나왔었죠. 팔십사 타입이 한 십사억 정도에 나왔는데 여기도 높은 경쟁률과 가점 커트라인을 형성했습니다. 가점 커트라인 제일 낮은 게 육십칠 점인 거 보이시죠? 그리고 높은 거는 육십구 점까지 형성됐었습니다. 용산 호반서빈 에이디션, 자, 여기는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았던 곳인데 팔십사 타입이 십육억이 넘는 금액에 나왔어요. 주변 시세 대비해서 상대적으로 조금 저렴했을지는 몰라도 절대적인 분양가는 굉장히 비쌌던 곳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낮은 가점 커트라인이 육십삼 점, 높은 거는 칠십일 점까지 형성이 되었어요. 그리고 롯데캐슬 하이루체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오구 타입이 팔억 초중반대인데 앞에서 봤던 단지들보다는 조금 덜하긴 했는데 뭐 그래도 이 정도면은 상당히 높은 커트라인이죠. 경쟁률도 이백 대 일이 넘었었습니다. 서울대 벤처타운역 푸르지오. 자, 여기가 상대적으로 입지가 떨어지는데 여기 오구 타입이 칠억 오천, 팔십사 타입이 십억이 조금 넘는 수준에서 나왔어요. 여기 경쟁률은 뭐 두 자릿수, 한 자릿수에서 나왔지만 그래도 커트라인이 높은 거는 육십사 점까지도 형성됐습니다. 디엠씨 가재울 아이파크 여기도 뭐 오구 타입이 한 구억 정도에 나왔었는데 가점 커트라인 한 육십 점대에서 나왔었어요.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지 않아서 분양가가 주변 시세랑 큰 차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서울 내에서 신축이 워낙 귀하기 때문에 나오는 족족 완판되고 있는 모양새를 그리고 있습니다. 본인 자금이 어느 정도 여유가 된다고 하시면 가점이 낮더라도 추첨제라도 노려보시는 게 맞다고 판단이 들어요. 서울 내 신축 아파트 자체도 귀하긴 하지만 여기는 이 호선 바로 앞에 있는 단지입니다. 특히 팔십사 타입은 하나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본인 자금하고 가점 생각하셔서 청약을 넣을지 말지 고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단지 보면은 성동구로 들어가고요. 용적률하고 건폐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부지 자체는 작은데 건물이 상당히 높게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지하 오 층부터 지상 삼십사 층까지 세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는 소규모 단지입니다. 자, 여기 입지 같은 경우에는 이 호선 신답역 그리고 오 호선 답십리역 그 사이에 있고요. 이 호선 신답역 바로 앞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청계천 끼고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바로 밑에는 용답동 주택 재개발 정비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고, 여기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오면 주변 인프라도 조금 더 개선될 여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는 여기 용답초등학교, 초등학교까지의 거리는 꽤 멀긴 하죠. 이쪽에 중학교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여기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교통입니다. 자, 오 호선, 이 호선 바로 근처에 있는 거, 그리고 청계천 가까이에 있는 거, 그리고 밑에 용답동 주택 재개발, 그리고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오구팔사라는 점, 이러한 것들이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단지 설계를 보게 되면 뭐 대단지 아파트처럼 뭐 커뮤니티가 잘 되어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냥 기본적인 거 몇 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대부분 다 남서향, 남동향으로 빠지게 되고요. 자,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청계천 바로 근처에 있고요. 자, 내려가서 동호수 배치도를 보면 조합원분들이 가져간 물량 제외하고 이렇게 남아있는 거 볼 수 있어요. 자, 팔십사 타입은 이십육 층 하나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오구 타입 같은 경우에도 고층 물량이 상당히 많이 남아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운이 좋으면 고층에 당첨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평면 볼게요. 오구 에이 타입, 쓰리 베이 판상형으로 나와 있고요. 디귿자 주방에 맞통풍 되는 구조. 옛날에 많은 분들이 선호하던 쓰리 베이 판상형입니다. 근데 요즘은 포 베이 판상형을 더 많이 선호하긴 해요. 자, 오구 비 타입 보면 침실 일하고 침실 이는 북쪽으로 빠져 있죠. 맞통풍은 되겠지만 거실 빼고는 뭐 햇빛이 그렇게 잘 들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오구 씨 타입은 안방, 침실 일, 침실 이가 다 붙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거실 양창을 통해서 맞통풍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뭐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평면 자체는 아니죠. 그리고 뭐 팔사 타입도 오구 씨 타입하고 비슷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청약하실 때는 뭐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세대주뿐만 아니라 세대원도 청약 가능하고요. 주택 있으신 분들도 청약 가능합니다. 근데 뭐 추첨으로 가게 되면 무주택자 칠십오 퍼센트 들어가고 뭐 그 다음 이십오 퍼센트 물량으로 낙첨된 무주택자랑 일 주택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주택 이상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경쟁이 발생했을 때는 거의 가능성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경쟁률이 상당히 높게 나올 거기 때문에 이 주택자 이상인 분들은 가능성이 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주변 시세도 한번 볼게요. 자, 이쪽에 들어오게 되고 위쪽에 가면 힐스테이트 청계 아파트가 있죠. 자, 여기도 세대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천십팔 년식이고요. 오구 타입 현재 나오는 호가를 보면 분양가랑 비슷한 수준이에요. 한 십억부터 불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사 타입 불러지는 호가를 보면 십이억부터 불러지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분양가보다는 뭐 저렴하게 나와 있네요. 최근에 거래된 실거래가도 보겠습니다. 자, 오구 타입 최근에 거래된 게 오월 달에 구억 오천만 원, 팔 층이 이렇게 거래가 됐고, 그리고 칠월 들어서는 좀 올랐네요. 십억 구억 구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팔사 타입은 십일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됐었고요. 유월 달에도 십일억 칠천오백만 원 요 정도의 선에서 거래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전세 가격도 한번 볼게요. 자, 팔사 타입 전세는 저렴한 거는 육억 팔천부터 있고 뭐 칠억대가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오구 타입 전세 육억짜리 하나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옆에 있는 래미안 위브 보면 여기는 엄청난 대단지죠. 이천십사 년식으로 연식은 조금 있습니다. 전세 가격 보면 오구 타입이 한 사억 구천에서 한 오억 오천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팔사 타입은 뭐 육억부터 칠억까지 이렇게 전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매매 가격도 볼게요. 팔사 타입이 십일억 삼천만 원부터 저층이 시작되고 있는 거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십오 평 매매가를 보면 여기도 뭐 구억 구천부터 시작하네요. 그리고 최근에 실거래가 팔십사 타입 이뤄진 거 보면 십이억 정도 선에서 이뤄진 거 볼 수 있겠고요. 오구 타입은 사월 달에 구억 삼천인데 이때보다는 분위기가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칠월 달에 십억에 거래됐고요. 칠월 달에 구억 칠천, 구억 삼천칠백. 이건 저층이라서 조금 저렴하게 거래된 것 같습니다. 자, 팔십사 타입은 뭐 한 십이억에서 가장 많이 거래가 됐고요. 가장 비싼 거는 십이억 삼천오백에도 거래가 됐네요. 주변 시세 감안했을 때 뭐 완판되는데 크게 무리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청계 리버뷰자이, 여기도 이십육 년에 입주 예정이고요. 여기는 답십리역하고 바로 붙어 있네요. 이렇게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오면 그만큼 인구가 많이 유입되기 때문에 주변 인프라가 조금씩 조금씩 개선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현재는 조금 많이 낙후되어 있긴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인프라도 많이 개선될 겁니다. 자, 여기 청계 SK뷰 같은 경우에는 이 호선 서클라인 안쪽에 있는 노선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신답역, 오 호선 답십리역, 역세권인 아파트입니다. 분양가가 다소 비싸게 나왔을지라도 뭐 자금적으로 여유로우신 분들한테는 괜찮으실 거예요. 하지만 뭐 무리해서 영끌해서 들어갈 정도는 아니라고 봅니다. 본인의 자금 상황이 뭐 지금 분양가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여유롭게 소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청약을 한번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약으로 내 집 마련하고 싶으신 분들은 실전 청약 당첨에 필요한 내용만 담은 강의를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오른쪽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고 수강생으로 가입하시면 됩니다.